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졸업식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준비하는 모습부터 다 하나하나 기록을 담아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준혁이의 졸업식 브이로그 지금 시작합니다. 네.
양말이랑 찾았어?
네, 양말 찾았죠. 네, 양말 챙겼어요. 그렇게 등교하기 싫었던 부산대학교였는데 졸업식 날은 눈이 일찍 떠지네요. 눈이, 눈이 피로한 건 안 비밀. 네, 목폴라를 입고 왔고요. 이것만 입고 갈 건 아닌데 머리를 머리 쪽으로 써서 입는 옷이 이거밖에 없어서 일단 이것만 입고 왔어요. 머리를 이 정도로 넘겨줄 건데 이게 왜 그러고 나서 스프레이를 이렇게 칙칙 뿌려주는 거죠. 음. 지금 머리 상태가 마음에 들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스프레이를 뿌려줄게요. 이러고 나서 마지막으로 립밤. 남자도 입술색이 있어야 돼요. 아까, 아까 before랑 비교해보세요. 이전 눌러가지고. 아, 아. 어제 야외 촬영을 너무 오래 해서 목 상태가 안 좋아요. 준혁이의 졸업식 출근룩 완성! 이제 학교로 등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혁이의 졸업식 브이로그 시작하시죠.
한동안 볼일 없을 것 같은 부산대학교 순환버스와 부산대역입니다. 뭔가 좀 싱숭생숭하네요. 그 오늘 제 유튜브 촬영을 도와주기로 한 친구가 아직 오지 않고 있습니다. 약속 시간은 구 분이 지났어요. 사실 저희가 여유롭게 시간을 잡은 거라 시간은 괜찮습니다. 오히려 고마울 뿐이죠. 추워서 얼른 왔으면 좋겠어요. 이 추운 겨울에 저를 위해 카메라를 들어줄 친구를 위해 핫팩도 준비했답니다. 야, 아메리카노 마실 여유가 있드나. 야, 아메리카노 마실 여유가 있드나. 졸업해?
아니야, 나, 나 하나 나왔어. <laughs> 아, 그 후배 졸업한다 해가지고.
아, 이따 사진 찍자. 마주치면.
아, 진짜 니 근데 이번에 졸업이야.
어.
진짜?
어.
아, 너무 빨리.
근데 왜 이렇게 늦게 해?
나 휴학도 하고 좀 밀려가지고.
아,
열심히 살았네.
여기에 선배 이겼다.
<laughs> 나중에 오케이 오케이.
이따 사진 찍자, 마주치면. 어. 어?
잘 나와.
그래, 다행이다.
음.
오늘의 그건 핵심은 그거다. 나의 학교 생활을 테스트하는 거다.
아, 오케이.
누군가라도 나에게 꽃을 주는 사람이 있는지. 가시죠.
가시죠. 어디로 가야 되나?
계단으로 가자. 엘리베이터는 인싸들만 타는 거라서.
아, 맞나?